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요즘 들어 무속인들이 점점 많은 시대인데 그 이유가 신내림을 좀 무분별하게 받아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좀 이번에 질문할 것이 신내림을 받지 말아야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입니다.
네. 신가물과 조상가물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가물은 신내림을 받게 되면은 도법도습을 이렇게 겸비해서 오신 신령님들을 모시는 거고요. 조상가물은 조상님을 모시고 조상님의 한과 업장을 닦아가는 것이에요. 한 맺힌 조상님들이 자손에게 이 신병과 유사한 증상들을 주기 때문에 신병으로 오판하시고 신내림을 받는다면은 이 신의 제자가 되지 않아도 될 사람들을 무속인이 되게끔 만드는 것이죠. 신명은 천도가 되지 않습니다. 신령님은 제자의 몸을 통해서 인간 세상에 인연이 되는 이 영가의 한을 풀어주고요. 찾아오는 이 사람들에게 바른 방향을 알려주고 또 업을 닦고 공을 쌓습니다. 하지만 조상 허주를 내림을 받아 이 신으로 모시게 되면 내 조상의 한을 푸는 것으로만 끝나게 되고요. 또 언젠가는 그 조상이 천도가 될 때가 찾아옵니다. 조상가물은 단기적인 무속인 생활을 통해서 이 조상의 천도가 되면은 모시는 조상은 사라지고 이 손님이 찾아와도 점사가 나오지 않고요. 또 말문이 막히게 되어 있어요. 무속인으로서 살아가기 힘들어지고요. 또 신을 받지 말아야 하는 사람이 이 신을 받아서 삶이 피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상가물은 신내림을 받지 말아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신내림을 받은 이후에 말문이 안 열리는 분들 조상가물이에요. 연락주세요. 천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기가 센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기센 사람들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성공의 기운이 좋은 분들, 이 기가 센 사람들이잖아요. 기가 세다고 해서 덩치가 뭐 크거나 뭐 힘까지 강한 것은 아니에요. 대체로 기가 센 사람들 보면은 고래심수처럼 고집이 센 편이고요. 무속인이 볼 때도 이 눈이 후광이 이렇게 보일 때도 있어요. 아우라가 느껴질 때도 있고요. 이런 분들이 겉보기에는 강해 보여도 속마음은 여린 사람들이 많아요. 기센 사람들의 사주가 남다르기 때문에 직업을 대부분 뭐 군인이라든지 경찰, 스포츠 선수, 의사나 뭐 간호사와 또 일반적인 뭐 미용사, 이런 일들에 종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얼굴을 봤을 때 눈에 광채가 나며 이 눈썹이 위로 치켜 올라간 그런 관상을 갖고들 계세요. 기센 분들이 항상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을 내다보고 또 진취적인 성향을 갖고 있으시고요. 자신의 능력을 발휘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마음껏 펼쳐 보이는 그런 양기가 센 분들입니다. 기가 센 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가 강해진 게 아니라 이 태어날 때부터 기가 센 분들이에요. 센 척하지 않아도 진짜 이 기센 분들은 이 보기만 해도 기에 눌리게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